저는 말이 안 통해요.
아니 자꾸, 아니 자꾸 이용, 내가 올린 영상들 다 저작권 침해 신고래.
내가 죽인 건 가족이 아니야.
아, 이게 왜 저작권 침해야?
처음엔 임신했다는 걸 알았지만 어느 순간 잊어버렸어.
아,
Ce qu'elle a souvent su au procès, c'est qu'elle n'avait pas conscience.
아니 여러분들, 아니 여러분들, 야, 들리시나? 어, 나 지금 이어폰, 이어폰 꼈거든? 아니 내 얘기를 잘 들어봐. 아니 나 그 게임만 하잖아. 그 콜 오브 듀티. 어, 어. 나 콜 오브, 콜 오브 듀티 찍고 이제 내가 영상을 올렸어. 이거를 보여줄게. 내가 이거 영상만 올리면 이게 약간 뭐 저작권 침해 신고가 계속 들어온다고 해가지고
그렇지. 그러니까 임신 거부증은 정확히 그 반대인
이거 한번 올려볼게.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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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들리나? 들려? 어. 그래가지고 이거 올린, 올렸거든, 영상을. 핸드폰으로 이제 영상을, 그니까 콜 오브 듀티 영상, 이거 음악 안 넣었고 올린 건데 이게 저작권 침해래. 이거 나 뭔지 모르겠어. 왜 이게 저작권 침해인지. 다른 영상들은 다 저작권 침해 아니거든? 근데 이, 이 영상이 저작권 시-, 침해래. 이 영상 하나가. 아, 나는 영상 하나만 올렸어. 나 이거, 이거, 이거랑 나 이거 올렸어. 이거 하나 올렸는데 저작권 침해 올라왔다고, 이게 신고 나왔다고 막 이러는 거야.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왜 저작권 침해야? 하, 진. 아니 자꾸 영상 보시면서 저작권 침해, 이거 저작권 영-, 침해 아니냐고 하던데 사람들이. 아닙니다. 진짜 아니고요. 저 이거 영상 정중하게 올린 거예요. 주작도 안 치고. 하, 나 진짜 억울해서. 나, 나 진짜 말도 안 나온다.
예, 아니고요. 예. 한 번만 더 이거 저작권 침해 아닙니다. 절대로 저작권 침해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저 분명 말했어요. 이거 저작권 침해 아니라고. 하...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말이 안 나온다, 진짜. 예, 한 번만 더 이런, 한 번 더 이거 하지 마세요, 진짜. 내 영상인데. 제발 이러지 맙시다.